안녕하세요. 오늘은 같이 쿠키런 영상 찍어볼 건데요. 네, 역시 아마 쿠키런 소리가 안 들릴 거예요. 왜냐면 제가 오늘 마이크를 사용하려고 했는데 마이크를 사용하거든요, 지금 처음으로. 그래서 지금 쿠키런 소리가 안 들릴 거예요. 핸드폰에 꼽는 게 하나밖에 없어서. 그래서 바로 찍도록 하겠습니다. 역시 이번에도 역시 6분에서 7분 사이로 찍도록 할 건데요. 빨랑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어우, 줄이 하도 많네. 정글전사 쿠키 얘로 선택해서 달리죠. 소리가 잘 들릴지 모르겠네. 소리만 잘 들리면 되고 밥 먹자네요. 밥을 먹자니까 영상을 끊어야겠어요.
일단 먹어도 밥 먹고.
잠시만요. 고모 좀 비켜줄래? <laughs> 나 지금 마이크로 녹화하고 있거든. 네, 쿠키런 소리가 안 들리죠? 동생 제 탓 아니에요. 현아 하지마. 하자. 네, 이상한 소리 양해 부탁드리고요. 고모, 나 이것만 다 찍고 밥 먹을게. 네, 마이크 쓰니까 좀 렉이 걸리는 것 같기도 하고. 현아, 니거 핸드폰 좀 갖고 와봐. 왜? 폴랑 노래 좀 틀게. 아우, 젠장. 렉 걸렸다. 됐다.
집중할게.
고마워. 어떤 노래 들려줄까요? 제가 좋아하는 노래로는 뭐 이런 거?
간장 비벼줄까? 네? 간장 비벼줘? 간장도 다 비벼주면 돼. 고기다 말아먹어. 응?
이 노래로 가도록 하겠습니다.
밥 먹어라.
아, 와이파이가 자꾸 안 잡혀!
간장에서 이렇게 김 싸 먹을래? 두 개 다 먹어?
시작할게요.
아니야, 자기 밥 먹으라고. 밥 먹으면 되잖아.
여달리 설정하고.
밥을 맛있게 먹어.
아?
응.
고모.
<laughs>
아마 이 판만 하고 끝.
김덕준, 밥 먹자.
뭐? 나 이거 녹화 끝나고.
간장 비벼줘? 간장. 두 개 다 말아 먹어? 안 먹어야지.
이거. 와와. 안 돼! 반 더.
그게 뭐야?
애니. 더. 한 번만 더.
응, 간장 비벼줄게. 간장 비벼봐. 어?
수억이.
응? 간장 비벼 먹어?
겠니?
응? 응. 간장 비벼 먹어?
애니.
왜?
가사 몰라서 차라리 안 부를게요.
그게 뭐야?
더.
저거 밥그릇다. 그 밥그릇 말고 그건 어디다가 먹어? 어떻게 먹어? 파전하고?
네, 지금 동생이 짱구 보고 있어서 이거 틀어놓은 엑스파일이죠? 아이야. 여달리기 안 쓸게요.
여기서 녹화 끊도록 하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많이 부탁드리고요. 오늘은 마이크를 사용해서 쿠키런 소리가 들리지 않았지만 노래로 대신하였으니까 많은 양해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